씨비에스 뉴스는 씨비에스 홈페이지 씨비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노컷뉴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부산 소식입니다. 부산 시내버스 노사가 진통 끝에 임금 단체 협상 조정안에 합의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노조가 예고한 대로 총파업에 돌입하면서 시내버스 운행이 열 시간가량 중단됐습니다. 보도에 정혜린 기자입니다.
오늘 아침 부산 진구 서면교차로 일대 시내버스 정류장. 평소 출근길에 나선 시민들로 붐비는 곳이지만 정류장과 차로 모두 텅 비어 있습니다. 시내버스 파업 소식을 뒤늦게 들은 시민들은 황급히 지하철역으로 발걸음을 돌립니다. 부산 시민들입니다.
미리 뉴스를 확인하고 올 걸 후회가 되네요. 지하철 타고 가야죠. 다시 뛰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지하철 타면 아슬아슬할 것 같아요.
당장 이렇게 오늘 새벽에 결정될 거라고는 생각을 못해서 좀 당황스러워요. <laughs> 어플에도 시간이 안 찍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지?
부산버스 노조와 조합 양측은 오늘 새벽까지 임단협 협상을 벌였지만 끝내 합의에 이르지 못하면서 첫 차부터 버스 운행이 중단됐습니다. 양측은 기본급 인상과 상여금 폐지 등 임금체계 개편을 두고 오랜 시간 입장차를 보여왔습니다. 이에 부산지방노동위원회는 기본급을 올리지 않는 대신 상여금을 통상임금에 포함해 월임금 십 점 사팔 퍼센트 인상 효과가 있는 조정안을 제시했습니다. 오늘 낮 다시 마주 앉은 노사는 결국 이 조정안에 극적으로 합의했습니다. 이에 따라 시내버스 이천오백여 대는 오늘 오후 두 시를 전후로 운행을 재개했습니다. 현재 서울과 울산, 창원 등에서도 비슷한 쟁점으로 버스 노사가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데 부산이 가장 먼저 협상을 타결하면서 다른 지역에도 영향을 줄 걸로 보입니다. 박형준 부산시장은 입장문을 통해 버스 파업으로 불편을 겪은 시민들께 송구하다면서 시내버스 준공영제를 전면 재점검해 운영의 투명성을 강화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정혜린입니다.
대통령 선거 사전투표를 하루 앞두고 부산이 여야 후보들의 핵심 승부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오늘 부산을 찾아 집중 유세를 했고 이재명 후보는 에이치엠엠 본사 부산 이전 공약을 재차 강조하며 피케이 표심 공략에 나섰습니다. 강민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가 사전투표를 하루 앞둔 오늘 유동인구가 많은 서면을 찾아 집중 유세를 벌였습니다. 김 후보는 산업은행 본사의 부산 이전을 반드시 실현하겠다고 강조하며 지역경제 회복의 해법으로 내세웠습니다. 또한 유권자들에게 기권은 방탄정권을 허용하는 일이라며 사전투표 참여를 거듭 촉구했습니다.
박수현 의원 지역구에 보니까 남구에 그 산업은행을 이전하려고 하는데 지난번에 제가 와보니까 터도 다 만들어 놓고 다 돼 있던데 어떻게 이게 제일 큰 문제죠?
예, 부산의 미래 산업은행에 달려 있는데 우리 부산 시민들을 무시해도 이렇게 무시할 수가 있습니까, 이재명이가?
안 되겠죠? 김문수 후보님 당선시켜서 산업은행 반드시 부산으로 가져옵시다!
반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어젯밤 티비 토론에서 에이치엠엠 본사 부산 이전을 재차 언급하며 피케이 지역 산업 육성에 대한 의지를 강조했습니다.
부산에 에이치엠엠을 우리가 유치하겠다고 하는 것은 부산이 북극 항로가 개발될 경우에 해운 항만의 중심 도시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해수부를 부산으로 옮기고 그리고 그 중에 해운 물류회사를 부산으로 집중시키는 게 매우 도움이 된다. 그래서 에이치엠엠을 부산으로 보내겠다.
사전투표를 하루 앞두고 부산을 비롯한 피케이 지역이 최대 격전지로 떠오르면서 여야 후보들은 유세와 메시지 전략을 총동원해 막판 민심 잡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강민정입니다.
부산 지역 제조업 체감 경기가 지난해 구월 이후 구 개월째 비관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행 부산본부에 따르면 오월 부산 지역 제조업 기업 심리지수는 전달보다 삼 점 팔 포인트 떨어진 구십삼 점 팔에 그쳤습니다. 기업들은 내수 부진과 불확실한 경제 상황, 인력난과 인건비 상승 등을 경영상 어려움으로 꼽았습니다. 부산 대표 유료 터널인 수정산 터널이 오는 이천이십칠 년 무료로 전환하는 쪽으로 가닥이 잡혔습니다. 부산시가 최근 부산시의회 발의에 상정된 수정산 터널 민간투자사업 추진 방식 결정 동의안을 보면 수정산 터널 통행료는 이천이십칠 년 사월 십팔 일 민간 운영기간 종료 이후 무료화할 계획입니다. 동구 좌천동과 부산 진구 가야동을 잇는 수정산 터널은 지난 이천이 년부터 소형차 기준 천 원의 통행료를 받아왔으며 민간 운영 기간이 끝난 뒤에는 부산시설공단이 위탁 운영할 방침입니다. 부산 주요 수련병원인 부산대병원과 인제대 부산백병원이 전공의 추가 모집을 마감했습니다. 병원들이 추가 모집에 응한 전공의 규모가 알려지는 것을 꺼리고 있어 구체적인 복귀율은 안개 속인 가운데 실제 복귀 인원은 극소수에 불과할 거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이번 모집은 지난 십구 일 정부가 추가 모집을 허용하면서 이뤄졌으며 고신대 복음병원은 오늘까지, 동아대병원은 모레까지 원서를 접수합니다. 부산 기장군의 국내 최대 규모의 반려문화공원을 조성하는 사업이 본격화할 전망입니다. 부산시는 철마 근린공원에 대한 도시관리계획 결정이 고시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시는 철마면 구칠리 일원 이십사만여 제곱미터 부지에 시비 삼백오십오억 원을 들여 반려문화공원을 조성하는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오늘 오전 아홉 시쯤 부산 사하구 한 야산에 있는 농장에서 불이 나 두 시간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인명피해는 없었으나 농장에 있던 개 삼십여 마리가 숨지고 농장 건물도 모두 불에 탔습니다. 소방당국은 감식을 통해 정확한 화인을 밝힐 예정입니다. 국내 유일의 해양방산 전문 전시회인 국제해양방위산업전이 오늘부터 나흘간 해운대 벡스코에서 개최됩니다. 올해 행사에는 열네 개국 해양방위산업 관련 기업 이백여 사가 칠백 개 부스를 차리고 해양방위 기술과 장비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또 각국 해군사령관과 대표 장성, 국방 전문가 등이 대거 참석해 군사 외교와 비즈니스를 펼칠 계획입니다. K콘텐츠가 한자리에 모이는 제이십구 회 부산 콘텐츠 마켓이 오늘부터 사흘간 벡스코에서 열립니다. 십구 회째를 맞는 올해 행사에는 쉰 개국 칠백 개 업체 이천삼백여 명의 콘텐츠 업계 관계자가 모여 투자와 유통은 물론 K콘텐츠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모색할 예정입니다. 특히 올해는 콘텐츠 마켓의 기능을 강화하고 대중과의 소통을 확대하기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신설됐습니다. 비엔케이 부산은행이 본격적인 무더위에 앞서 오는 유월 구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 전국 이백여 개 영업점에서 무더위 쉼터를 운영합니다. 날씨입니다. 부산은 내일 대체로 맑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이십삼 도, 최저 기온은 십오 도로 예상됩니다. 부산의 지금 기온은 이십이 점 오 도, 습도는 오십칠 퍼센트입니다. 부산 씨비에스 저녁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해 엔지니어 최혜지, 기자 김혜경, 아나운서 국재일이었습니다.
씨비에스.